안녕하세요, 고감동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머리가 띵하고 어, 손끝이 막 이렇게 욱신욱신 저리고 그럴 때 아, 내가 잠을 잘못 잤나? 아, 피가 안 통해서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죠. 하지만 이건요, 단순 피로가 아니라니까요. 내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바로 신호입니다. 요즘처럼 기온이 갑자기 떨어지는 계절엔요, 뇌졸중, 즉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는 사고가 시니어분들에게 훨씬 자주 나타납니다. 오늘은 겨울철 아침 왜 뇌혈관이 위험해지는지, 그리고 어떤 신호를 절대 놓쳐서 안 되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기온이 뚝 떨어지면요, 우리 몸의 혈관이 꽁꽁 얼었듯이 수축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 시간대는요, 밤새 체온이 떨어져 있다가 갑자기 움직이면서 혈압이 급격히 올라가죠. 이때 딱딱해진 혈관이 견디지 못하고 터지거나 혈액이 끈적끈적해서 혈전이 생기면 막혀버리는 거, 이게 바로 뇌졸중입니다. 자, 그래서 겨울철에는요, 아침 기상 직후 갑자기 찬 공기에 노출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한 시간대입니다. 특히 육십 대 이상 시니어분들은요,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조금의 변화도 큰 영향을 받거든요. 그래서 뇌졸중은 갑자기 쓰러지는 병으로 알려져 있지만요, 사실 대부분은 경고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 신호는 아주 사소한 데서 놓치기 쉽습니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말을 하려는데 발음이 어눌하거나 혀가 꼬이거나 한쪽 팔이 또 다리에 힘이 빠지거나 한쪽 얼굴이 미묘하게 내려간 느낌이 있다면요, 그리고 시야가 갑자기 흐려지거나 한쪽 눈이 잘 안 보인다, 손끝이 저리거나 머리가 띵하다, 이런 증상은요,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더라도 그건 뇌졸중이 오기 전에 전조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아침 시간 세수하거나 옷 갈아입을 때 이런 증상이 느껴지면요, 반드시 병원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요, 이불 속에서 이, 삼 분 정도 가볍게 몸을 한번 풀어주세요. 외출할 때 목도리는 꼭 하시고요, 모자는요, 체온으로 모자를 꼭 써서 체온을 보호해주세요. 뇌는 우리 몸의 모든 걸 지휘하는 기관이지만요, 작은 변화에도 가장 먼저 영향을 받는다고 하거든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 꼭 기억하시고요. 여러분, 아프지 마세요. 제발.